스마트 팜. 스마트하게 농사를 짓자 이런 소리죠. 와, 한국 농업 기술이 세계 최고예요. 이게 이런 스마트팜 기술이 몽고에도 있어요. 몽고에도 진출했고 중동에도 진출해 있습니다. 사막을 초록 세상으로 바꾸는 거예요. 한국 기술 최고입니다. Number one. World number one. 한국 기술이 최고예요. 한국 영농 기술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임범입니다. 여기는 하안노인종합복지관 이 층 복도에 설치되어 있는 겁니다.
야, 그러면 그러면.
여기는 하안노인종합복지관 이 층 복도입니다. 스마트 팜. 이게 LED 전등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쪽은 영양제. 영양제 주고 그다음에 LED 전등으로 태양 대신 이렇게 돌리는 거죠. 감사합니다.